아유, 고마워라 우리 딸 진짜. 어휴, 진짜. 아빠가 진짜 딸 하나는 잘났다. 뛰지 말고, 뛰지 말고. 신아, 뛰지 말고. 걸어가세요. 아이고, 조심히 걸어가세요. 밑에 아줌마 있으니까. 아이고, 그렇지. 아휴, 진짜. 고마워.
내가 다 해야지.
이제 빨래도 다 개렴. <laughs> 빨래도 다 개.
응.
어디 한번 볼까?
난 이거 서로 줘야지.
아, 선유 줄 거야?
너무 작아서.
아, 이제 너무 작아서? 그래, 우리 이제 그거 선유 주자. 이쁘게 잘 개서 포장해갖고 줘야겠다. 그치?
이쁘게 장추, 이쁘게 이렇게 해서 감싸서.